자, 요 두 직선, 일 차는 직선이잖아. 그죠? 이 차는 곡선이고, 포물선이고, 그죠? 그런데 우리 y는 ax 플러스 b 중학교 때 y는 <clears throat> a-x 플러스 b 다시라고 해보자. 구분을 하려고. 이 a 이름이 뭐야? 기울기. 기울기가 뭐였지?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. 얘는 뭐게? y절편. 다 생각나죠? 그러면 우리 두 직선이 평행하다. 이렇게 나란하게. 응? 두 직선이 평행하다. 이 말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어? 그렇지. 이 기울기가 같다. 그죠? 기울기가 같다. 요 내용을 갖고 있는 거야. 그지? 어, 요런 얘기도 해봐. 설명을 해봐. 그러면 우리 지금 여기서 보면 이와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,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이분의 삼이고, 여기는 로그 삼의 a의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고, 그럼 y는 로그 삼의 a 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로그 삼의 a 분의 오 이렇게 잡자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 x 앞에 붙어있는 얘네가 기울기잖아. 그러니까 얘네가 만나지 않는다라는 건 평행하다를 의미하는 말이고, 그죠? 그러니까 얘네 둘이 같아야 한다고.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얘가 마이너스 로그 삼의 a분의 이 요거 같지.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분수는 그냥 대각선으로 곱하면 되잖아, 이렇게. 그래서 로그 삼의 a는 사가 되고, a를 구하기 위해서 로그를 없애려고 하니까 a가 뚝 떨어지고 삼의 사제곱 돼서 a는 팔십일이다. 이렇게 되는 거죠.